네, 오늘 있었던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선 후보자 부부가 35억 원 상당의 주식을 보유한 사실을 두고 거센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 후보자는 주식은 전적으로 남편이 관리했고 재판 관련 이해 충돌은 없었다고 해명했지만 야당들은 일제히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동경 기자입니다.
이미선 헌법재판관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주식 청문회를 방불케 했습니다. 야당은 이 후보자 부부가 전 재산의 80%가 넘는 35억 원을 주식으로 보유하게 된 과정이 석연치 않다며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법관으로 재직하면서 67개 종목에 376회에 걸쳐서 37만 3,403주의 주식을 거래합니다. 이 재판은 뒷전이고 이 어떻게 판사는 부업이 아닌가.
주식 너무 많잖아요?
네.
워런 버핏이나 조지 소로스처럼 주식 투자해서 남편하고 하는 게 더 낫잖아요?
네.
왜 헌법재판관 내려갔어요?
재판을 맡았던 기업의 내부 정보를 이용해 거액을 불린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2주 동안 6억 5천만 원 상당의 주식을 매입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2월 1일 날 공시가 돼요. 15만 9,800원까지 상승하면서 무려 41%가 폭등하게 됩니다.
이미선 후보자와 여당 의원들은 내부 정보를 이용한 불법 투자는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내부 정보의 결과로 보일 만한 건 없어 보여요.
내부 정보나 이해 충돌의 문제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식 거래에 있어서 불법적인 요소는 없었습니다.
이미선 후보자는 주식 투자는 남편이 알아서 했다며 헌법재판관이 되면 모든 주식을 처분하겠다고 말했고, 박지원 의원은 그렇다면 임명에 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청문회를 지켜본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은 이미선 후보자의 자진 사퇴를 촉구했고, 정의당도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조치가 있어야 한다며 사실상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MBC 뉴스 이동경입니다.